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삶이 불안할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명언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모두 살아가면서 불안을 느끼고 때로는 그 불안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불안한 순간에 영감을 주는 명언들을 통해 마음을 진정시키고 조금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로 소개할 명언은 마크 트웨인의 말입니다. 나는 내가 두려워하는 많은 일들이 실제로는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이 명언은 불안의 본질을 잘 설명해 줍니다. 우리는 종종 미래에 대해 걱정하며 상상 속에서 가장 나쁜 상황을 떠올리곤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그 많은 걱정들은 일어나지 않거나 일어나더라도 우리가 예상한 것과는 다르게 지나가게 됩니다. 마크 트웨인의 말처럼 우리가 지나친 걱정을 한다는 것을 깨닫고 그 불안이 현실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에크하르트 톨레의 명언입니다. 불안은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에서 비롯된다. 현재에 집중하라. 불안은 종종 미래에 대한 두려움에서 비롯됩니다. 우리는 미래를 예측할 수 없기에 그 불확실성을 두려워하게 되죠. 그러나 에크하르트 톨레는 우리가 현재에 집중할 때 불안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말합니다. 현재를 살아가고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것이 불안을 다스리는 가장 중요한 방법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명언은 알프레드 아들러의 말입니다. 불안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을 통제하려 할 때 발생한다. 많은 사람들이 불안을 느낄 때 자신의 상황을 통제하려고 애쓰곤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부분은 언제나 존재하기 마련입니다. 아들러는 우리가 불안을 느낄 때 그 상황을 받아들이고 통제할 수 있는 부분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자신이 통제할 수 있는 것들을 최선을 다해 개선하는 것뿐입니다. 네 번째 명언은 비르길리우스의 고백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하다. 불안을 느낄 때 우리는 종종 자신이 무능하다고 생각하거나 어려운 상황을 극복할 수 없을 것이라고 느낍니다. 하지만 이 명언은 우리에게 그 모든 불안 속에서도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강한 존재임을 일깨워줍니다. 인생의 어려운 순간을 지나며 우리는 그 안에서 성장하고 더 강해지기 마련입니다. 불안감을 이겨내면 그 속에서 우리 자신이 얼마나 강한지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명언은 존 큐잭의 말입니다. 불안은 우리가 스스로 만든 감정이다. 불안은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내는 감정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무언가에 대한 걱정을 하거나 상황을 과도하게 상상하며 불안을 느끼는 경우가 많죠. 사실 우리가 겪는 대부분의 불안은 외부에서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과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그런 불안을 다스리려면 어떻게 생각하고 행동할지를 바꾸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이 명언은 말해줍니다.
여섯 번째 명언은 달라이 라마의 말입니다. 오늘 당신이 겪고 있는 고통은 내일의 당신을 더 강하게 만든다. 불안과 고통을 겪고 있을 때 우리는 그 순간이 끝나지 않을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달라이 라마는 우리가 겪는 고통이 결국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며 그 경험을 통해 우리는 성장한다고 말합니다. 불안은 그 자체로 끝이 아니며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이겨내느냐가 우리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일곱 번째 명언은 프리드리히 니체의 말입니다. 당신을 죽이지 않는 것은 당신을 더 강하게 만든다. 이 명언은 우리에게 큰 위로를 줄 수 있습니다. 삶에서 겪는 고통과 불안이 결국 우리를 부숴버릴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지만 사실 그것들은 우리가 더 강해지기 위한 과정일 뿐입니다. 우리가 겪는 어려움들은 결국 우리를 단련시키고 우리가 한 걸음 더 성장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여덟 번째 명언은 헨리 포드의 말입니다. 실패란 단지 성공으로 가는 길에서의 한 과정일 뿐이다. 불안을 느낄 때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종종 우리를 더욱 불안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헨리 포드는 실패가 곧 끝이 아니라 성공을 향한 과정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불안과 실패를 마주했을 때 그것이 결국 우리의 성공을 위한 중요한 한 걸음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실패는 끝이 아니며 또 다른 시작일 뿐입니다. 아홉 번째 명언은 스티브 잡스의 말입니다. 시간은 한정되어 있으니 남의 삶을 살지 말라. 불안을 느끼는 순간 우리는 종종 남들의 기대나 사회의 기준에 맞추려고 합니다. 그러나 스티브 잡스는 우리가 스스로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고 말합니다. 다른 사람의 시선에 맞춰 살기보다는 자신의 삶을 충실히 살아가며 자신에게 맞는 길을 찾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소개한 명언들이 여러분의 불안한 마음을 조금이나마 위로해 주었기를 바랍니다. 불안은 누구나 겪는 감정이지만 그것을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명언들이 말해주듯 불안을 극복하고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마음의 평화를 찾기를 바라며 오늘도 용기 있게 하루를 살아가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